8인분은 좀 불어갖고 한 6인분? 5인분? 6인분?
정량으로 맞추는 법 하나, 둘.
그 제목이 뭐지?
뭐? 작별.
작별인가? 안녕 병관이들. 이렇게 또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또 인사를 또 하게 되네.
저작권, 저작권.
어?
저작권.
몇 초까지 해야 돼?
지금 끊으시면 돼요.
끝내야 돼?
네.
아, 저작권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 하고. <laughs> 아, 작별의 인사를 뻥이고 <laughs> 상반기를 이제 마치고 하반기를 새롭게 이제 시작하면서 뭔가 좀 새로운 컨텐츠를 좀 해봐야 되겠다 해서 여러분께 좀 오늘 소개하는 자리를 좀 가지려고 이렇게 또 이번 하반기에는 뭔가 좀 재밌고 즐겁게 할 수 있는 뭔가 컨텐츠, 두 가지 컨텐츠를 좀 준비 중인데, 첫 번째 컨텐츠는 데뷔한 지가 거의 지금 한 30년 됐는데 30년 전에 그 매니저 생활을 했던 때를 또 최근 들어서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그때 그 초심으로 좀 돌아가서 좀 매니저를 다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해서 매니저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수많은 내 주변에 이제 인맥들로 가득 찬 수많은 연예인들을 모셔서 내가 운전 직접 해서 배우들이나 뭐 아니면 뭐 우리 개그맨 후배들이나 선배님들 이렇게 모시고 뭐 촬영장이나 마지막 목적지까지 좀 모셔다 드리면서 토크도 좀 나누고 뭐 차 안에서 좀 노래도 하고 근황 토크도 하고 인생사도 좀 듣고 이런 컨텐츠를 좀 하려고 하거든. 괜찮지? 자, 두 번째 컨텐츠는 어?
이렇게 그 연예인들한테 이렇게 의뢰를 해달라고 좀 오빠가 광고.
연예인들뿐만이 아니라 유튜버나
아, 그럼 당연하지.
뭐든 다 돼.
구독자 수가 작아도 상관없다. 거기서.
그렇지. 니네 얘기로 그냥 자막을 내보내는 게 낫겠다. 내가 얘기하는 것보다. 들었지? 그런 거야. 아, 뭐 정말 뭐 유명하신 분 아니어도 상관없고, 진짜 뭐 유튜버나 또 정말 뭐 구독자 수도 별로 안 되는데 엄청 바쁜데 뭐 나한테 뭐 좀 의뢰를 좀 해서 그 바쁨을 좀 도움을 요청하신 분들은 제가 어디든 찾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두 번째 컨텐츠. 아, 요거 그 우리 예전에 댓글에서도 한번 누가 기억나나? 우리 병가에도 그 전국 면자랑 뭐 이렇게 해서 전국의 수많은 맛있는 면들을 한번 내가 좀 찾아가서 면 직접 먹어보고 여러분께 좀 소개해드릴 수 있는 어떤 그런 컨텐츠를 한번 하겠다 했었는데 그 반응 나쁘지 않았었거든. 전국 면자랑 이런 건데 제목을 내가 좀 생각해 왔거든.
들어보자.
<laughs> 면발은 역시 힘이다 이래갖고 면역력. 이 담는 그릇이 또 이뻐야 되잖아. 이 독이. 그래서 이제 면도기. 또 대박 나야 되잖아. 그래서 면박.
그쵸, 그쵸, 그쵸.
면지가 되어 면산 언저리마다 <laughs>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복면과 왕. <laughs> 복면과 왕! 아씨 아파. 메모장에까지 써가면서 준비한 건데 다 별로야? 아, 삐진 게 아니라
아니, 아니, 아니요. 좋은데 이제
이거 다 대보네. 편집하지 마. 아, 뭐야, 얘기해봐.
저는 형님의 얼굴을 너무 좋아해서 면상.
무한으로 즐겨요. 면면진사갈비.
에이씨. 세상의 모든 면과 승부한다. 정면 승부. 정면 승부.
야, 좋다. 야. 더워, 그리고. 그래서 요즘 이거 좀 핫하긴 핫하더라. 그래서 내가 와, 비싼 돈 주고 샀네, 진짜. 이거 근데 요즘 유튜버에서 많이 하나?
안 하셨어, 막차.
막차야? 응. 자, 여러분 뭔지 알죠? 더럽게 무거워. 이 도시락 8인분짜리. 아, 이거 뭐 편의점에는 아예 없고 이거 네이버 페이로 했더니만 두 개 9만 원으로.
원래 얼마예요?
원래 한 만 얼마 하지 않겠어? 그것도 여기서 안 오고 베트남에서 오더라 이거. <laughs> 9만 원, 9만 원. 야, 이거 뭐야? 칼로리 뭐야? 3160 칼로리야. 근데 이제 뭐 많이들 뭐 봤겠지만 원래 파는 건 어디니? 아, 이거. 이게 원래 사이즈인데 이게 요즘 사이즈. 야, 이거
정가 알았어요.
얼마야?
8,500원.
8,500원을 내가 45,000원에 산 거야? 양아치구만, 씨. 야, 옛날에는 이게 팔도 도시락이 나 고등학교 때 태현실 선생님이 여기 얼굴이 이렇게 있었어. 태현실 알아? 누군지? 여기 이렇게 점 있으신 배우 태현실. 그러니까 이게 그 우리 시대 때 이렇게 팔도 도시락으로 시작해갖고 이렇게 된 거야. 80년대. 그때는 정말 맛있었거든.
그러면은 물 좀 붓고 세팅을 해볼까요?
그럴까?
네.
야, 근데 이거 너무 높다.
그게 또 그 먹방 그 있어요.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아, 그지.
네.
맞아.
처음에 막 그림 디테일
그 작은 거랑 큰 거랑 사람 디테일이 달라요.
다른 점을 찾아보시고.
어, 다르네?
그 베트남에서 와서
이거 짝퉁 아니야, 그럼? 어? 일단 이분하고 이분하고 이분이 너무 무거워서 땀을 흘리고 계셔. 이 팔 봐봐. 후들후들 떨고 있잖아, 지금. 도시락에도 점보 도시락, 여긴 그냥 일반 도시락으로 돼 있고, 그리고 세월이 지나서 언제나 맛있게 하고 더 크게 맛있게. 오! 와, 스프, 씨! 스프! 아, 여기 또 들어있구나. 와, 씨. 야, 이렇게 그 건더기 스프 두 봉, 분말 스프 세 봉 들었네.
네, 씨. 면만 비교해보자, 면만. 어? 면이 이게 되게 얇은데 이건 면이 좀 두껍다. 어? 면도 달라. 면을 그냥 생으로 한번 먹어볼까? 아우, 아파, 이빨. 엄청 유탕면이네.
이 화면이 뭐예요?
기름에 튀겼다고. 이거는 어? 이거는 그 쫄병 스낵 같은 느낌.
아, 조금 더.
엄청 부드럽고. 그러면 먼저 스프 먼저 한번 좀 뿌려볼까? 물 분 다음에 할까 이거는?
아니요.
아니야?
어? 형님 어떻게 안 돼요? 원래 당연히 스프 먼저 넣는 거 아니에요?
오빠 지금 컵라면을 오랜만에 먹어.
솔직히 얘기해봐. <laughs> 솔직히 얘기해봐.
아, 컵라면 처음 드셔보세요?
아니.
아, 몇십 년 감옥에 있다 출소왔어.
아, 이거는. <laughs>
깐부랑 같이 옆에.
와.
와, 씨. 이 일주일치 먹을 조미료를 다 때려 넣는 거지 뭐. 씨. 스프 색깔 달라.
오, 다르다.
이거는 되게 약간 빨갛고 요건 주황색이고 스프 색깔이 다른데? 짝퉁 아니냐 근데? 이거 네이버 페이로 사는데 양아치.
일어나네 자꾸.
GS 리테일 서울특별시 논현동 강남타워 19층인데? 내가 오. 젓가락으로는 근데 이걸로 먹어? 아, 나 이거 나 여기 털 하나 뽑으라고 그러는 줄 알고. 이걸로 먹니 요즘? 이거 옛날 도시락 맛 한번 보자. 아, 나 그리고 이게
아직 안 돌렸어요.
아, 뭐가 안 있어.
아니, 아직 카메라 안 돌렸어요.
너 뭐 하는 짓이야?
형 이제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잠시만요, 잠시만요.
빨리 해봐. 어떻게 막 한참 고기부터 대고 얘기하고 있는데 안 돌렸다고 얘기하니? 아, 돌렸네, 이제 돌렸네.
돌렸습니다.
아, 너 이게 다 나 뿌른 거 못 먹어. 어. 이거 요즘 젊은 애들은 이거 잘 만들어서 먹던데. <laughs> 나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지 뭐. 왜 이렇게. 아, 얘 진짜 옛날 맛 난다. 아, 이거 옛날 맛 그대로야. 이거 옛날 맛 그대로다. 이제 된 거 같은데? 오우, 와, 야. 자, 일단
앉아서 해주셔야 돼요. 먹방 분들은 그렇게 조금 피곤하게 합니다, 사실.
그래, 먹방은, 아, <laughs> 미안해. 아, 그래, 먹방, 그지?
예, 예.
더럽게 힘드네. 아, 색깔이 완전 다, 이거는 지금 거의 얼큰한 맛, 육개장 같다고 하면, 이거는 그냥 순한 라면 끓인 순한 라면 있지? 그런 느낌의 색깔인데? 한번 간다. 이것도,
그대로 드셔야 돼요. 앞으로 가주세요, 형님이.
아, 씨.
오빠가
아, 먹방은 그런 거야?
네, 먹방.
이거하고 완전 맛 완전 다른데? 야, 이거 그냥 평범한 라면 맛인데? 봉지라면 맛이야. 면발도 엄청 이게 얇고, 이거는 좀 딱 먹는 순간부터 약간 얼큰함이 있는데 이건 얼큰함은 전혀 없어. 아, 야, 김치 없니?
벌써?
그지?
몇 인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딱 보면?
이거 8인분은 좀 불어갖고 한 6인분?
5분.
5인분? 6인분?
어떤 봉지라면 맛이랑 비슷해요?
야, 이거 저 어떤 봉지 라면하고 비슷하냐고 물어보니까 막 떠오르는 건 없는데 좀 미안한 얘기인데 약간 그거 있잖아. 라면 국물 남았는데 거기다가 사리면 넣어갖고 먹는 느낌.
아, 살짝 싱거운.
그 느낌이야 약간.
정량으로 맞춰놓은 거구나, 물을.
평소에 집에서 그럼 어떤 라면 드세요?
나는 무조건 신라면을 제일 좋아하지. 그날 뭐 기분이 그렇게 신 안 나면 또 그럴 땐 또 열라면 먹는데 또 먹다 몸에 막 열나면 다음부터는 삼양라면 먹지. 평범해. 진짜 평범해. 이게 왜 더 평범하냐면 진짜 죄송한 얘기인데 45,000원 주고 사서 그래. 이게 지금 8,000원 얼마에 샀으면 나도 그냥 맛평가 좀 제대로 하겠어.
소고기 가격인데요.
<laughs> 45,000원이요.
그렇게 말하니까
줄지도 않고 <laughs> 점점 불어가지고 양이 점점 많아져.
점점 뿌는 것 같아.
나 국물 손도 안 댔거든? 국물이 아까 여기 있었던 게.
점점 집는 양이 적어져. 맞아, 맞아, 맞아.
45,000원 주고 샀단 말이야.
왜 손을 떠세요, 형님?
아까워서, 아까워서. 45,000원, 45,000원. 뭐 물 조절 실패할까봐 하나 더 사고 9만 원에 사 두 개, 두 개. 저 하나 어떡해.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laughs> 응?
이거를 혹시 사 먹는 병관이들한테 그런 꿀팁.
8,000원짜리는 사 먹어. 진짜로 편의점에서 팔아면 호기심에서 사 먹을 수 있지. 친구들하고 잘 먹는 친구들 셋이 모여갖고 먹으면 딱 좋겠다, 야. 재미도 있고. 근데 캠핑 같은 데 갖고 와서 하면 진짜 욕 바가지로 먹는다. 특히 안에 막 고기를 몇 근 더 사야지, 야, 이씨. 맞아 죽어. 그러니까 아, 배불러. 아유, 안 될 것 같아. 나 지금 10,000원어치도 못 먹었어. 아유.
살아남은 거 당근에 올려.
사인해가지고 올려서 2배로 받자. 18만 원.
와, 진짜.
사인했다고 더 싸지지 않을까?
아, 짭이라고?
입고 나가면 되잖아.
나 이거 잘못된 것 같아. <laughs> 나 이제 잘못된 것 같아. 안 돼. 아.
그 얘기해줘. 러시아에서 인기 많다고. 맞아.
이게 진짜 러시아에서 인기 많다며.
그거 맞아.
이게.
이 큰 게? 아니야, 이거 작은 거. 야, 이씨, 저거 다 튀잖아. 아이씨. 협찬 옷인데, 이씨. 아, 내가 쏟은 거네. 아, 내가 쏟은 거야. 아유. 아, 네가 한 게 아니네. 미안하다. 야. 이거 면이 어디 밑에서 자동으로 올라오는 거야? 점점 양이 많아져.
첫 맛은 맛있어.
더 맛있는 거거든. 이런 끓이는 라면보다.
맞아, 얇고.
얇고.
자, 끝.
갖다 버려, 갖다 버려.
실패!
<laughs>
실패!
평가하고 끝내죠.
평가, 이 베트남 나라 이미지 안 좋게. 이 야, 이 정도면 저 팔도에서 PPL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니?
<laughs> 시원하신데요? <laughs> 시원하게 이제.
아니, 근데 이거는 니네들 다 먹어봐서 알겠지만 이거 혼자서 먹을 수는 없어. 아니면 뭐 친구들하고 이렇게 한 대여섯 명이서 오손도손 먹기에는 좋지. 편의점에서 샀을 때 45,000원 사면 안 되고. <coughs> 아우, 억울해서 기침 나네. 씨. 친구들하고 한 8,000 얼마에 사가지고 한강 같은 데서 이렇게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같이 나눠 먹으면 재밌겠다. 재밌겠어. 아, 물 처리가 더 힘들겠네, 니. <laughs>
그것도 또 돈 내야 되잖아.